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어디 왔냐? 와우, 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 뭔지 알아요? 여기 뭐게? 여기 뭐게? 딸기, 딸기 꽃이에요. 딸기 꽃. 딸기가 어머나 이렇게. 아까는 우리 커피 마셨잖아요. 이제 딸기 체험하러 왔다. 저 보세요, 이렇게. 우와, 저 피터형님 저 따고 있는 거 봐보세요. 우와, 어마무시하네요. 이 동이. 아까는 우리 커피 마셨잖아. 우리 지금 딸기, 찐이님 딸기 따러 왔어. 딸기. 여봐요, 딸기. 미치겠어. 어? 오메. 어찌했을까? 봐보실래요? 요. 와. 우와, 미치겠어. 봐봐요, 딸기. 요. 우와, 요 봐봐요, 봐봐요. 예, 한진성님, 시골일상님, 안녕하세요. 요 봐봐요, 봐봐요. 요 봐봐요. 다 딸기야, 딸기, 딸기요, 딸기. 우와. 아시겠수? 이게 딸기라는 거요. 춘천 딸기요, 춘천 딸기. 응? 맛이 좋아. 맛이 A급이야, A급. 미치겠어. <gasps> 이거 봐봐요. 약 올리기 없기? 약 올리기 있기. 내 방송의 특징이 뭐예요? 어? 시청자들 약 올리는 게 제 방송의 특징 아닌가? 자 봐봐요. <gasps> 이제 막 딸기들도 나오고. 야, 여보. 저도 이제 무작정 켰기 때문에. 지금 짐벌도 9시 지금 하고 있어요. 좀 흔들려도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여 봐봐요. 미치겠어. 미쳐불겠어. 어이구, 야. 여 봐봐, 여 봐봐, 여 봐봐, 여 봐봐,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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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이것을 이렇게 손톱을 이어갖고 톡! 톡! 어머! 딸기를 따버렸네? 딸기를 따버렸네? 어머, 여기다 넣네?
지금 하시는겨?
그럼요. 봐봐요.
차 빼줘야 돼.
나 차 빼야 돼? 저 차
키를 줘, 키를.
빼래요, 차.
내가 키를 뺄게.
자, 자, 차. 차 빼준대. 오, 이런 서비스까지 있어. 차도 빼준대.
딸기 사세요.
자, 와봐요.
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윤기도 어우 반짝반짝. 딸기 사세요.
딸기 사세요.
<laughs> 딸기 사세요.
떡 사세요. 아니에요. 딸기 사세요.
딸기 사세요.
야.
포장지는 대추 방울토마토네. <laughs>
소양강 대추 방울토마토.
딸기 사세요.
이제 계속 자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농촌 체험도 가능하다고 그러네. 이따가 제가 사장님께 물어볼게요. 어디서 체험하는지. 여기가 어디고, 아시겠죠? 나 이것밖에 못 땄어.
이쪽에 많아요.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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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야 된대.
이쪽에 아주 큰 게.
저쪽으로 가야 된대. 종류가 다 다른가 봐요. 딸기 종류가.
예.
저쪽으로 가서
어쩌다니 여기. 이거 엄청.
와봐요. 이거 봐봐요.
딸기가 아주 윤기가 아주 터질 듯.
우와. 봐봐요. 우와.
딸기가 아주 그냥
이야. 어마무시하죠? 이게 요렇게 열린 거야. 요렇게. 미치고 폴딱 뛰었어.
미쳐버렸다. 잘 익었네.
봐봐요. 사이즈 봐봐요. 왕딸기. 한진성님 이따가 찾아뵐게요. 예. 이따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미치겠어 아주.
여기.
이거 봐봐요. 왕딸기.
와.
이거 완전 그림인데? 응? 그림인데? 응? 왕딸기 그림이야. 미치겠어. 해봐요. 이거 봐봐요. 딸기 형제야. 이렇게. 그루터기 옥래님, 그루터기 먹공님이신가?
아, 그렇다니 목공님.
응? 이거 봐봐요.
네?
막 따줘.
여기,
우와, 저쪽으로 한번 가. 아, 꽃이 봐봐. 아, 꽃 크기가 훨씬 더 크구나.
아, 내가 알려줄까?
여기 잎이 여기가
이렇게.
이게 아니라 꽃잎이 장수가 있잖아요.
훨씬, 예, 예.
꽃잎의 장수에 따라 딸기가 커요. 꽃잎 장수가 많으면 우리가 보통
아,
아.
딸기는 꽃잎이 똑같은 개수가 똑같다 생각하잖아요. 달라.
그러니까 이쪽 거는,
아.
이거 봐.
와,
이거 뭐야?
우와.
맛짱 딸기. 홍보. 막간 홍보. <laughs> 네.
맛짱 딸기. 잠깐만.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맞짱 딸기.
막장 아니야. <laughs> 맞짱이야.
맛짱 딸기.
맞짱이야.
여러분들, 여기.
네.
자, 딸기가 이렇게 실해.
네. 응.
봐봐봐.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해.
우와.
주인님 배달 갔어. 우리 막 따 먹으면 돼. 막장 딸기.
아.
<laughs>
우리 따먹어도 된대, 이제.
아, 따드시면 돼요.
따먹으면 된대. 야, 서리, 여러분들, 그거 알아? 딸기 서리 알아? 나 딸기 서리 하러 왔어, 지금. 딸기 서리. 응? 딸기 서리를 하러 왔다고. 잠깐만.
가운데 있는 거는 하더라고. 근데
딸기 서리. 우와. 이거 봐봐요. 우와. 진짜 죽음이다. 응? 화천 비타민님이 딸기를 한 게 아니고, 여기 춘천 근처에 이 딸기 재배하시는 그 농가가 있어요. 그 농가하고 이렇게 친하셔가지고 오신 거예요.
지인분.
지인분이에요.
응, 주인장은 지금 딸기 배달 가가지고.
주인장은 딸기 배달 갔대. 그러니까 우리끼리 그냥 막 딸기 따는 기요. 봐봐. 크기 봐봐. 어? 봐봐요. 요. 우와. 어찌하온니? 그런 범죄 현장이 여기. 범죄 현장. 우리 딸기 서리 하러 왔잖아요. 봐봐요. 우와. 죽음이야, 죽음. 미치겠어, 아주. 응? 그냥 딸기 사러 왔다가, 뻘게. 어머나, 이런 빨간 거 봤어? 안녕하세요. 내 늑대와 추물님. 이렇게 빨간 거 봤어? 어? 봐봐. 자, 봐봐. 보세요, 여러분. 아우. 이렇게 먹어봤어? 여러분들, 딸기 이렇게 먹어봤어? 몰라, 딸기 먹으려고 빨간색 옷 입고 왔는가벼. 응? 이거 봐봐요. 응? 그러니까 보세요. 흙은 흙인데 이게 여기다 영양분을 다 줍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따기 쉽고 관리하기 쉽게 이렇게 층으로 이렇게 1층, 2층, 1층 이렇게 재배를 해요. 아, 피터님이 복받은 기지. 나 오늘 피터님 덕에 먹는겨. 나 이런데 나도 못 와. 촬영할 때 촬영만 하고 가. 그냥 나는. 나 이렇게 체험하는 거 처음이요. 춘천 살아도.
그렇죠. 이렇게. 와, 딸기가, 응? 딸기가 어마무시합니다. 응. 이거 봐봐요. 야, 참. 이게, 응? 이래도 돼? 하우스 아작났어? 입이 어쩐다 커? 자, 보세요. 꽃. 여러분들 딸기꽃 오래간만에 보시죠? 딸기꽃. 딸기꽃. 자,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자, 1층 이렇게 대단하죠? 자, 이렇게. 우와, 여러분들 딸기. 자, 아직 덜 익었지만은 엄청 큰 거. 덜 익었지만 엄청 큰 거. 응. 하, 엄청 크죠? 실방 몇 시까지 하냐고요? 여기 나가면은 바로 끌 것 같습니다. 예. 잠깐만요. 이렇게. 와. 이거 봐봐요. <gasps> 와, 진짜 크다. 이게 딸기야, 사과야? 응? 여러분들, 이게 딸기야, 사과야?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라는 이야기밖에 안 나오네요. 이 딸기가 엄청 크고 실해. 네, 성문형님 안녕하십니까? 주인장입니다. 어머! 어떻게? 응? 어떻게? 주인장님이 들어오셨어. 딸기설이 끝이야. 아, 주인 떴대. 나 나가야 돼. 아, 참. 딸기서리 하기 힘드네요. 주인장이 이제 다 현장, 아, 이거 현장 검거 되겠는데?
예, 그래요. 여하튼 이렇게, 자, 이렇게 따봤습니다. 자, 요 정도 따봤습니다. 주인 떴어요. 아, 예. 얼른 나갈게요. 주인 떴대, 주인이 떴대, 주인. 야, 오늘 우리 얼른 나갑시다. 모르게. 자, 낮은 퍼복으로 갑시다. 와, 이거 봐봐요. 딸기 봐봐요. 잠깐만요. 지금 포커스가 오토가 아니어가지고 한 손에, 자, 딸기를 들고 이러다가 보니까, 예, 이제 딸기가 이제 거의 끝물로 이제 접어들고 있죠. AKO, thank you for coming. Such great plantation. 그렇죠. 농업이죠, 이게. 예, 좋은 멋진 농업입니다. 예. 오, 여보. 네, 정진호님 안녕하세요. 지금 저 딸기서리 하러 왔습니다. 딸기서리. 우와. 저 나가서, 그러니까, 아이, 먹어야지. 어? 먹어야지, 먹어. 딸기서리 하러 왔는데. 어? 딸기서리 하러 왔잖아. 딸기서리. 주인님, 주인장님 오셨어요. 저 주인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주인한테 걸렸어. 어떻게? 주인한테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딱 걸렸어.
걸렸어. 봐봐요. 자, 그래서 나는 내가 제일 적어 지금. 아이 참. 자, 딸기 딴 거. 이거 피터님 거지?
아니, 이거.
야, 피터님, 봐, 피터님은 큰 것만 땄어, 큰 것만. 우와.
밑에 작은 거.
야. 응. 자, 맛짱 딸기 농장. 여기 오면은 좀 체험할 수 있습니까?
참.
체험 코로나 때문에 안 돼요.
응, 코로나 때문에 안 돼.
아, 코로나 때문에 안 된답니다.
응. 춘천, 맞짱.
춘천
응, 가면, 가는 데마다 지금.
맛짱 딸기 농장. 여러분들 많이 시켜 드시고,
이거만 해놔도 이제.
자, 우리 피터님.
뺄게요.
네. 자, 우리,
이거 피터님 거야.
네.
자, 이제 손을 쓸 수 있, 두 손을 다 쓰니까.
나한테 오면 안 돼. <laughs> 난 다 엮어.
자, 이렇게.
올라왔다.
자, 올해 딸기 농사 어때요, 사장님?
인터뷰까지.
예, 작황은 좋은데요.
코로나 때문에 코팅세.
코로나 때문에 체험을 못해서 예, 수익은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체험 한번 하는데 만약에 하게 되면 얼마 정도 가격이 드는 거예요?
예, 12,000, 3,000원 정도 돼요.
아, 12,000-3,000원.
예, 500g 한 팩 따가고요.
500g 한 팩.
예,
예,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자, 봐봐. 하우스동이.
내 거 했나?
자,
안 그래서.
우와, 하우스동이 이렇게.
10개입니다. 10개.
아니야, 아니야.
10동.
아, 지지배배님, 아이고, 야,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안 했어. 찔찔도 안 했어. 구독 하라고 했지. 아, 고마워. 요즘에 딸기 맛있는 딸기 먹으면 꿀빨라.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딸기들. 지금 이게 거의 끝물인가요? 어떤가요?
지금 한창 나오는 시기입니다.
한창 나오는 시기랍니다.
그래 이제 요 며칠 사이에 거의 한 100kg씩, 일일 100kg씩 한 일주일 정도 땄어요.
네.
그래서 이제
100kg씩.
응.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맞아.
예.
이제 쓰고 있잖아.
그러시구나.
예.
자, 이 맛짱 딸기만 어떤 종류, 어떤 종이죠? 이게 딸기 종이?
예, 고슬이 한 10,000주 있고요. 설향이 2만 주 있습니다.
그러면 딸기 그 당도면에서는 어떤가요?
예, 뭐 딸기는 설향도 맛있고 고슬도 맛있는데요.
이거.
각각 이제 고슬은 새콤달콤한 새콤한 맛이 더 강하고요.
아까 괜찮아.
설향은 단맛이 좀 강합니다.
봐야지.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딸기를 사러 갔어요.
예, 예.
어떤 딸기가 좋은 딸기예요?
잘생기고 <laughs> 그런 딸기가 제일 좋죠, 뭐. 당도가 높은 딸기를 많이 찾으시는데 당도가 높다 보면 좀 약간 작은 경향이 있는데 저희 거는 커도 당도가 높습니다.
아니야, 이제 나 천 지났잖아. 그래서 안 그랬으면 나 때문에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좀 인기가 많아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파이팅!
예, 화이팅!
예, 맛짱 딸기. 자, 맛짱 딸기. 그죠? 맛짱 딸기. 전화번호 보이죠? 신청하시면 돼요. 요거 한 박스에 얼마예요?
지금 1시간.
사장님, 요거 한 박스에 얼마예요?
요거 큰 거는 2만 원이고요. 예, 예, 그거는 작은 거는 500g 한 팩에 요거는 만 원,
요거
아니죠.
만 원.
이게 500g 한 팩에 얘는 8,000원이고,
8,000원.
8,000원.
얘가 9,000원이고, 18,000원.
다른 것 같구나.
예, 예. 크기에 따라서 틀립니다.
2만원.
자, 피터님 해보셨어요?
네. 어떤 거요?
이거 딸기채 어디서 해보셨어?
아니요. 오늘 처음 해봤어요.
어때요, 어때?
너무 재밌어요.
구독을 누르면
춘천 오신 기념이 돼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화천비타민님도 감사하고, 어쩐다님도
그러니까.
자, 이거
감사하고요.
예.
네.
자, 오늘 이원생방 막 한다 방송, 그죠?
<laughs> 이분이 이분 지금
예.
아,
오신 분?
자, 아시겠죠?
네, 요거 이따가 저녁에 영상을 한
네.
이렇게.
짧게 3분이라도 보셔야 돼요.
이 농민들에게 그 유튜브 전도사예요, 우리 화천비타민님이.
<laughs> 화천비타민 유튜브 전도사.
그 덕에 저도 거기에 빠져가지고 미치겠어요. 저도 준비를 좀 해야 돼요. 여러분들 늘 오늘 그냥 바로 저는 이제 실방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엔딩컷 딸기, 맛 좋은 딸기를 클로즈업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갑작스럽게 실방에 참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지금까지 어쩐다였습니다. 어쩐다. 자, 방송 끝! 감사합니다.